지난 이십팔 일부터 사흘간 호주 시드니에서 개최된 제십오 차 OECD 국세청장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OECD 국세청장 회의는 조세행정 분야 공통 관심 사안을 논의하기 위한 OECD 산하의 최고위급 연례 회의체로 이번 회의에는 미국, 캐나다, 프랑스 등 오십이 개국 국세청장과 국제통화기금, 세계은행 등의 국제기구 대표들이 참여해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국세행정 운영 방향과 디지털세의 성공적 집행을 위한 국제공조 전략 수립, 국세행정의 디지털 전환 전략 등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한편 김창기 국세청장은 회의 참석 전 호주 진출기업들을 초청해 호주 진출기업 세정 간담회를 개최하고 한국-호주 국세청장 회의를 통해 호주 국세청에 우리 기업에 대한 관심과 지원을 요청했습니다.